자, 문제를 잘 읽어보셨죠? 자, 여기서 일단 포인트가 하나가 잡히네요. 얘네 두 개는 무슨 관계? 역함수 관계. 그렇죠? 무슨 대칭 관계? Y는 x 대칭 관계. 여기까지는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이때 점의 좌표를 p, 뭐로 하겠대요? Q로 하겠대요. 그럼 길이의 비가 지금 몇 대 몇이라고 했냐면 요 길이의 비가 3대 1이래요. 근데 이 두 개의 곡선은 y는 x의 대칭이고요. 얘가 또 아름답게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잖아요. 그럼 얘가 y는 x의 대칭이 되는 관계가 될 터이니 얘가 얼마? 길이도 1이 되겠습니다. 1대 3대 1입니다. 라는 게 문제의 포인트가 되고요. 그러면 보조선을 싹 이렇게 하나씩 내려봅시다. 내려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우린 여기에서도 요 길이의 비가 1대 3대 얼마? 1이 될 거예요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요때 x좌표가 지금 p인 게 보이잖아요. 그러면 요 길이가 p니까 요 길이는 몇 p가 될 거니? 3p가 되고 너의 길이도 p가 될 거야. 그럼 요때 x좌표는 뭐가 되나요? 4p가 되는 거고 또 p만큼 더 가니까 여기는 5p가 됩니다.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이게 x절편이니까 우리가 a는 몇 p인 건 알겠군요. 5p인 건 알 거야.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기가 또 몇 도니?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45도죠. 여기도 45도죠. 여기가 90도니까 1대 1대 루트 2가 되겠죠. 여기가 뭐란 얘기야? P입니다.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점 B의 좌표는 4P, 뭐가 되겠네? P가 됩니다. 이렇게 얘기가 되겠죠. 맞아요? 그러면 자, 문제를 지금 풀이는 끝났습니다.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라고 했으니까 40이라고 했으니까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됩니다를 보게 되고요. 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몇 p가 될 거고요. 5p가 되고 얘는 p가 되겠죠. 얘가 얼마란 얘기야? 40입니다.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2분의 5를 이항시켜서 보게 되면 p제곱은 얼마가 되나요? 8에서 16이 될 거고 p는 얼마가 되겠다? 4가 되겠네요. 그러면 따라서 p 플러스 q라는 녀석은 뭐 얘가 이제 p 플러스 q니까 얘가 4p죠. 그렇죠? 그러니까 얘는 5p가 되는 게 자명할 거고요. 아니면 점의 좌표를 그냥 대입했을 때를 생각해보면 동일하니까 얘는 이제 p 플러스 q는 5p를 구하는 얘기랑 동일하니까 따라서 답은 얼마? 20이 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